저희는 이공일구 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대회 게릴라 홍보를 하고 있는 양지성과 그의 팀들입니다. 아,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육일까지 충주 시내 일원에서 아, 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대회가 열리는데요. 이렇게 홍보를 하려고 부산까지 달려왔습니다. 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대회는 충청북도 충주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충주는 어, 무술뿐만 아니라 사과로도 유명한 도시입니다. 아, 팔월 삼십일부터 구월 육일까지 충주 시내 일원에서 충주 세계 무예 마스터십 대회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퀴즈 나갑니다. 제가 거, 어, 금방 말한 내용을 잘 듣고면 문제의 답을 맞출 수 있습니다. 이번 제이공일구 세계 무예 마스터십 대회 개최 도시는 어디일까요? 서울, 이 번 부산, 삼 번 충주.
삼 번입니다.
삼 번 어디이죠?
충주!
아, 무예 마스터십 대회 화이팅!